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근 앱테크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다양한 앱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앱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금캐기 앱입니다. 금캐기 앱은 이름 그대로 스마트폰으로 금을 채굴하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며 쉽고 간편하게 금을 모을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직접 사용해본 금캐기 앱의 장점들을 솔직하게 리뷰해 보겠습니다. 금캐기는 복잡한 투자 지식이 없어도 누구나 쉽게 금테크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앱을 설치하고 간단한 설정만 마치면 자동으로 금이 채굴되는 방식인데요. 출퇴근길, 잠자는 시간, 휴식 시간 등 스마트폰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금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금캐기 앱은 바쁜 현대인들에게 최적화된 앱테크 방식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친구 초대나 추가 채굴기 장착 등 다양한 추가 기능을 통해 채굴 속도를 높이면서 재미까지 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추가로 채굴 속도를 300%까지 높일 수 있는 채굴기를 얻을 수 있으니 설명란에 있는 초대 코드를 입력하고 채굴 속도를 높이시기 바랍니다. 금캐기 앱의 가장 큰 매력은 앱에서 모은 가상금을 실제 순금으로 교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앱테크와 달리 실제로 금을 손에 넣을 수 있다는 점이 더욱 특별한데요. 금캐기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고 있는데 복잡한 기능이 없이 몇 번의 터치만으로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금캐기 앱은 앱테크에 관심은 있지만 복잡한 건 딱 질색인 분들이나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쉽고 간단하게 금테크를 시작해서 실물 순금을 손에 쥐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 바로 금캐기 앱을 다운로드하고 금을 모으는 즐거움을 경험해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